오늘도 사월 중순이라 하기에는 무척이나 따뜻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옷차림도 점점 얇아져만 가는데요. 내일은 강원 동해안과 경상도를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밀양은 무려 이십구 도까지 올라서 한여름 날씨를 보이겠고요. 강릉 역시 이십팔 도로 한낮에는 덥게도 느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십구 도로 평년 기온을 살짝 웃돌겠습니다. 낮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곳이 많은데요. 이런 날에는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생활과 운동 등으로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 늦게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일부 내륙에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나 연무로 남아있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강원 영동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니까요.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구 도, 강릉 십팔 도, 부산은 십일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강릉 이십팔 도, 광주 이십사 도 등으로 경상도와 강원 동해안에서는 오늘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모레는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서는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모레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십이 도, 청주 이십오 도, 부산 이십삼 도 등으로 한낮에는 따뜻하겠고요. 역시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